안녕하세요. 옥천참기름방앗간 참기름장인입니다. 그동안 기다리던 2022년 국내산 햇들깨가 나와 소개를 해드립니다. 농산물 품질이 좋기로 유명한 전라북도 정읍 들깨입니다. 생들깨인데요. 바로 수확을 해서 바로 나온 햇들깨입니다. 생산자 확인 증명서입니다. 정읍 들깨로 100% 국내산입니다. 시골 농가에서 바로 말린 햇들깨입니다. 시골 어머님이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 농사지은 국산 들깨입니다. 이른 새벽부터 정성을 다해 밭에서 가꾸어 이제야 말려 출하를 하게 되었습니다. 35kg 큰 포대로 담아져 무겁습니다. 혼자는 못 들고 둘이 들어 옮겼습니다. 조금 덜 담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2022년 전라북도 정읍에서 바로 수확해서 말린 국산 햇들깨라 포대를 열기 전부터 들깨의 향이 은은하게 퍼집니다. 신선한 색도와 굵기가 매우 좋습니다. 농산물의 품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신선도입니다. 그 신선도가 전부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래서 제철 농산물이 맛이 좋고 품질이 좋습니다. 신선한 색과 잘 손질된 굵기입니다. 들깨를 들어 손으로 살살 흔들어 보면 손가락 사이로 들깨가 빠져나가고 그 손가락 사이로 흙이나 모래가 있는지 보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손질이 잘 되어 있는지 덜 되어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흙이나 모래가 나오지 않는 들깨가 손질이 매우 잘 된 들깨입니다. 제가 국산 들깨를 살살 흔들어 보았는데요. 보시다시피 손가락 사이에 흙이나 모래가 없이 아주 잘 손질된 들깨입니다. 너무 향이 좋아 나도 모르게 햇들깨의 은은한 향을 맡아봅니다. 시골 들깨 밭에서 맡아보는 들깨의 은은한 향과 똑같네요. 가을 자연의 햇살 아래 잘 말려 건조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올해는 다행히 가을 날씨가 화창하고 매우 좋아 가을 햇볕에 며칠 잘 말리면 이렇게 바싹 잘 마른답니다. 국내산 생들깨를 손으로 꽉 쥐어 손바닥으로 활짝 펴보는데요. 손바닥에 들깨가 붙지 않고 다 떨어져 나가죠. 생들깨에 수분이 없이 아주 잘 말랐기 때문입니다. 수확하고 말리면서 비를 맞추지 않고 말려야 품질이 좋습니다. 비를 맞으면 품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바로 수확한 제철 들깨는 가장 맛이 좋고 신선합니다. 국산 생들깨는 건조가 잘 되어야 보관하고 드시면서 상하지 않습니다. 들깨는 햇볕과 열에 특히 약합니다. 아주 잘 말려야 합니다. 만약 잘 마르지 않아 수분이 있으면 정말 금방 상할 수 있으니 반드시 수분이 없이 잘 말린 국산 생들깨를 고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햇들깨로 들기름이나 들기름을 짜면 그 향과 맛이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은은합니다. 특히 들깨로 끓이는 가을 추어탕 맛은 환상적이죠. 앞전에도 미꾸라지 사다 실가리 넣고 추어탕 끓여 먹었는데 2022년 막 수확한 국산 햇 들깨가 나왔으니 또 한번 끓여 먹어야겠습니다.
잘 마른 들깨를 손으로 비벼보니 껍질이 바삭하는 소리가 나며 속 알맹이와 분리가 됩니다. 신선하니 속 알맹이도 매우 좋네요. 손으로 생들깨를 한 번씩 비벼보세요. 그러면 잘 말랐는지 속 알맹이가 신선한지 들깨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맛을 봐보세요. 생들깨의 맛이 어떤지. 처음 먹는 들깨의 맛과 마지막에 남는 맛이 좋아야 합니다. 들깨를 먹어보면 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들깨가 잘 여물었는지도 확인을 해야 합니다. 속 알맹이가 알차게 여물었는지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같은 양이라도 쭉정이가 없이 속 알맹이가 잘 여문 것은 무게가 실하게 느껴집니다. 생들깨는 같은 양이라도 얼마나 잘 여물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들깨가루나 들기름을 짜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양 차이가 많이 납니다. 어떤 들깨는 기름량이 많이 나오는데 어떤 들깨는 덜 나오는 현상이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생들깨가 알차게 잘 여문 것이 기름량도 많이 나옵니다. 2022년 정읍산 햇들깨 매우 품질이 좋습니다. 신선한 맛과 향, 지금이 제철이니 가장 맛이 좋을 시기입니다. 1년 드실 국산 생들깨는 지금 가장 품질이 좋을 때 사시는 게 좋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생들깨는 빛과 열에 약해 보관에 특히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냉장 보관이나 냉동 보관을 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가정에도 요즘 김치냉장고도 있고 냉동실도 있으니 그 안에 보관을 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가정에서는 안 쓰는 방이나 베란다에 두시는 분이 많은데요. 가을, 겨울은 날씨가 추우니 괜찮을 수도 있지만 봄이 오고 여름이 오면 상하게 되니 반드시 냉장, 냉동 보관을 하셔야 합니다. 올해 첫 정읍산 햇들깨가 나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판매 가격은 앞으로 더 추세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방앗간을 하면서 이렇게 요즘처럼 물가가 빠르게 많이 올라가는 경우는 저도 처음입니다. 변화가 정말 심하네요. 당황스러울 정도입니다. 2022년 햇들깨 구매를 예약하실 분은 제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